자, 그 다음에 이제 포인터 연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포인터 연산이란 이제 포인터를 가지고 연산한다. 즉 주소값을 가지고 연산한다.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제 일반 연산과 조금 다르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int형 포인터 ptr 만들고 여기 예를 들면 이제 아무 주소값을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. 영엑스 일이삼 이렇게 넣었을 때 요걸 이제 포인터 형태로 p로 찍으면 이제 그대로 나오겠죠. 근데 여기다 더하기 일을 한다 면 이제 사가 아니고 칠이 나오죠. 이렇게 이 자료형만큼 이제 건너뛰는 것입니다. 주소 값에 더하기 일을 하게 되면 여기 이제 사가 아니고 그 다음 위치의 주소, 그 이 데이터 타입만큼 건너뛴다. 포인터 연산을 하면 이제 그 데이터 타입만큼 건너뛴다. 만약에 이제 더블 타입이다 하면 이제 더하기 팔이겠죠. 여기 만약에 더블 넣었다. 그러면 이제 여기 더하기 팔이 될 겁니다. 이제 이렇게 됐죠. 삼에서 b는 이제 b는 십일이니까 삼에서 팔, 십일 되면은 이제 더하기 팔이죠. 이렇게. 그래서 포인터 연산은 일반 연산과 다르고 어, 더하기 일 하면은 그 포인터의 이제 데이터 타입만큼 더하기 일 하게 되면 그 포인터의 데이터 타입만큼 이제 증가된다. int형 포인터일 경우는 더하기 사, 더블형 포인터일 경우는 더하기 팔 이렇게 이제 된다는 것입니다.